좌석에 조용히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뭘로 시작해? 술 안 마신다던 오빠. 잭 다니엘 한 잔 마실까? 이러고 있어. <laughs> 맛있겠다. 여행의 시작은 오믈렛이 참 맛있어 보였어. 진짜 맛있어. 짠. 샴페인도 맛있어. 근데 우리 좀만 늦었으면 진짜 줄 섰을 듯? <laughs> 메뉴 구성이 오빠한테 좀 잔인하긴 하다.
뭐가 다 있네?
계란이 너무 많다. 오빠가 카츠 산도를 만든대요. 요리를 또 잘하시거든요. 맛있을까? <laughs> 오. 뭔데? 너무 맛있어. 짠나깡. 여긴 보조 배터리 넣고 지갑, 여긴 여권 나중에 비행기 타면 이거 잠그고 다닐 거예요.
달라고 해.
오빠 마실 거면. 화장실. 이거 열면 도착했습니다.
바람이 갑자기. 근데 진짜 시원하다.
ZQR 또 많이 시켰는데 우리? 세 개까지만 아니?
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? 나 오빠 배고픈 줄?
몰랐어.
맛있겠다. 양파 수프 진짜 좋아하는데. <laughs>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타르타르가 진짜 맛있어. 오리? 얘 먹어봤어? 이 역에서 나오면 바로 있는 Thank you. <laughs> 진짜 냅다 눌러 나왔다. 자전거 도로가 너무 귀엽다.
사람, 사람, 사람.
I know. 와인이 짱 많아요. 뭐 마실까? 이제 베르사유로 갑니다. 와, 여기 플리마켓.
치킨.
우와. 완전 현지.
가지 미쳤다.
아.
그게 제일 맛있어? 가지?
이것도 맛있어. 가지도 맛있어.
진짜 맛있다. 떡볶이일 줄 알았는데 말복이네.
응.
먹어볼래? 맛만 봐봐. 진짜 맛있어. 이 풍경. 배경이 다 여긴 것 같아.
So you didn't take the normal one?
진짜 아름답다. 여기는 정.
사이드 스토어.
음.
전용은 아니고 호신용 이게.
이제 총알이 판금을 만들었더니 총알이 갑옷을 뚫어버리니까 그래서 전쟁터에서 갑옷이 탈출되는 식으로 다 천옷 입고 있잖아 지금.
오,
이때로 오면은 저기 빨간색이나 파란색 없고 흰색 이런 식으로.
이렇게 생긴 갑옷이 이렇게 진화했대요. 그리고 이렇게 갑옷이 없어진대요. 그래서 색깔이 진해진다. 저희가 마지막이에요. 아주 재밌었습니다.